돈 많아도 도망가는 직업. 연봉 칠천만 원 받아도 일 년 못 버팁니다. 실화입니다. 돈은 많은데 다들 도망가는 직업 top five. 첫째, 응급실 간호사. 연봉 육천 칠천만 원. 밤샘 근무 수당까지 받으면 더 많습니다. 근데 현실은 밤낮이 바뀝니다. 응급 환자 쏟아집니다. 피 봅니다. 죽음 봅니다. 폭언, 폭행당합니다. 보호자한테 맞기도 합니다. 번아웃 옵니다. 삼 년 버티면 베테랑입니다. 대부분 일 년 안에 도망갑니다. 둘째, 대형 로펌 변호사. 초봉 일억, 삼 년 차면 일억 오천. 좋아 보이죠? 하루 열여덟 시간 일합니다. 주말? 없습니다. 휴가? 없습니다. 새벽 세 시에 파트너 전화 옵니다. 수정 지시 다시 작업. 아침 아홉 시 출근. 결혼? 깨집니다. 건강? 망가집니다. 오 년 버티면 파트너 됩니다. 근데 오 년 버티는 사람 열 명 중 두 명입니다. 셋째, 증권사 트레이더. 성과급 받으면 억대 연봉. 이십 대에 벤츠 탑니다. 근데 매일이 전쟁입니다. 아침 일곱 시 출근, 저녁 열한 시 퇴근. 주식 보면서 밥 먹습니다. 화장실 가면서도 폰 봅니다. 잘못하면 회사 돈 날립니다. 책임 물립니다. 스트레스로 머리 빠집니다. 위염, 불면증 기본. 삼 년 버티면 성공한 겁니다. 대부분 이 년 만에 도망갑니다. 넷째, 해외 건설 현장 감독. 월급 팔백만 원. 보너스까지 받으면 연봉 일억 넘습니다. 근데 어디서 일할까요? 중동 사막, 아프리카 오지. 가족 못 봅니다. 일 년에 한 번 귀국, 사십 도 더위에서 일합니다. 위험합니다. 사고 나면 큽니다. 외롭습니다. 돈은 많이 모입니다. 근데 쓸 곳이 없습니다. 삼 년 계약하는 사람, 열 명 중 세 명만 끝까지 버팁니다. 다섯째, 유튜버 매니저. 인기 유튜버 매니저 되면 연봉 오천 육천만 원. 좋아 보이죠? 스물네 시간 대기입니다. 새벽 세 시에도 전화 옵니다. 악플 관리합니다. 정신적 쓰레기통 됩니다. 스케줄 관리합니다. 유튜버 눈치 봐야 합니다. 기분 나쁘면 해고입니다. 프리랜서니까요. 일 년 버티면 대단한 겁니다. 대부분 육 개월 만에 나갑니다. 중요합니다. 하지만 돈보다 무서운 건 삶 자체가 무너지는 겁니다. 몸이 망가집니다. 정신이 무너집니다. 관계가 깨집니다. 건강 잃으면 번 돈 전부 병원비로 나갑니다. 정신 무너지면 돈이 무슨 소용입니까? 여러분이라면 계속할 수 있겠습니까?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존경합니다.